3항 기본 소식 복음. 인간이 믿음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전파자들을 그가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사람에게 보내시는데, 이들의 사역으로 사람들이 부름을 받아 회개하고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로마서 10장 14절에서 15절. 하나님은 창세전에 선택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은 독생자를 보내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믿음을 주기 위하여 복음을 주셨습니다. 자신의 백성들이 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 나오도록 하나님은 전도자들을 보내고 믿고 회개하여 돌아오게 하십니다. 전도자들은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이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에 이르도록 예정하신 모든 사람들을 복음을 통하여 부르시는데, 이 부르심은 자신이 정하시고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는 때에 그리고 효과적으로 부르십니다. 부르심에는 외적 부르심과 내적 부르심이 있습니다. 외적 부르심은 복음으로서의 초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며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외적 부르심을 받았다고 해서 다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이들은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에 나오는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의 비유처럼 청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들은 많지만 다 택함을 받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외적 부르심으로 복음의 초청을 받은 자들 중에 내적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구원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적 부르심을 유효한 부르심 또는 효과적 부르심이라고 말합니다. 이 부르심은 절대로 후회가 없는 부르심입니다. 내적 부르심으로 하나님은 창세전에 예정된 자신의 백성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끄십니다. 반강제적인 마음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께 나오도록 하십니다. 그런데 알미니안 주의자들이나 다른 많은 사람들은 만일 예정된 자들만이 구원을 받는다면 굳이 복음을 전파할 필요가 있는가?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예정된 자들은 구원을 받는데 라고 하면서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예정에 대한 의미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무지로 인해 오는 오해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하나님은 창세전에 예정한 자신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자가 누구인지를 아시지만 우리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누가 예정된 자인지 예정된 자가 아닌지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나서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로레인 베트너 박사는 누가 택함을 입었는지 누가 택함을 입지 못했는지 그것을 구별하려고 하지 않고 전도를 듣는 사람들을 희망으로 보고 그들이 모두 선택을 받은 자들 가운데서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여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하기를 택함을 받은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모든 사람에게 다 복음을 전하라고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 복음을 유효하게 듣고 그리스도에게로 나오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이지 사람들의 어떤 행위나 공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창세전의 예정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소식을 듣고 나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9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31문이 효력 있는 부르심은 무엇인가입니다. 이에 대한 답으로 효력 있는 부르심은 하나님의 영이 하시는 일이니 우리의 죄와 비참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밝혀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권하사 능히 복음 중에 값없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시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함을 받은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스스로가 먼저 알아서 그리스도를 믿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스스로 죄의 비참함을 깨닫고 그리스도 앞으로 나갔습니까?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함 받은 자들을 부르시지 않으면 절대로 그리스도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었던 은혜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를 통하여 복음을 듣게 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게 하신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너희만 믿으라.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신 이로다.